당신의 건강을 플러스하는 시간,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박소영입니다. 바람이 들어오면 시린 이, 찬물을 못 마실 정도로 시린 이, 아주 잠깐만 스치는 통증이지만 번개치듯 놀랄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우리 시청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주과 전문의 김상엽입니다.
오! 김상엽 선생님, 오늘 저희 프로그램에 처음 나와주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소감이 어떠실까요?
어, 설레기도 하고 많이 떨리기도 하네요.
아, 많이 떨리십니까?
네.
아, 원래 다 처음 오시면은 다 하고 가는 이제 이벤트가 있거든요.
아, 이벤트요?
시작하기 전에 더 나은 클리닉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하트!
더 나은 클리닉 많이 사랑해주세요. 하트. <laughs> 아유, 쑥스럽네요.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선생님 보조개 때문인지 더더욱 이제 뭔가 귀엽고 깜찍함이 느껴졌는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귀엽게 오늘의 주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오늘은 어, 치경부 마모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네. 네.
어, 치경부 마모증은 어, 잇몸 쪽 치아 치질이 파여가지고 어, 시린 증상을 야기하는 증상입니다.
이 치경부 마모증, 이름에 힌트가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어떤 질환일까요?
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마모로 인해서 치경부, 치아의 목 부위에 해당되는데요. 그쪽 잇몸 쪽 치아 구조가 상실이 되어서 푹 파인 형태를 띠게 됩니다. 예.
아, 저렇게 그림처럼 잇몸이 좀 내려앉아서 저 안쪽이 보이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아, 예, 맞습니다. 어, 사실 어, 치경부 마모증은 우식이나 치주염이 없, 없는 상태에서 어, 외상도 아니고 그 특, 특정한 원인에 의해서 이제 잇몸이, 잇몸 쪽 치아가 파이게 되는데요. 치경부 마모증뿐만 아니라 굴곡파절, 치경부 침식증 이 세 가지를 포함해서 어, 비우식성 치경부 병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 이 치경부 마모증은 그렇다면 왜 생기는 걸까요? 원인이 있겠죠?
어, 원인은 아무래도 마모에 의해서 치아가 파인다고 했잖아요.
네.
어, 칫솔질을 과하게 한다던가 그런 생역학적인 마찰에 의해서 주로 치경부 마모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치약에는 연마제가 들어있는데요. 탄산칼슘이나 인산칼슘 같은 연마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센 힘으로 이렇게 닦다 보면은 마찰이 과도하게 걸리고 그렇기 때문에 치아에 마모가 형성돼서 치아가 푹 파이게 됩니다.
아, 그래서 저도 칫솔질을 좀 세게 하거나 좀 강한 칫솔을 쓴 날은 잇몸이 욱신욱신할 때가 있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예.
이 그렇다면 주로 어떤 증상을 호소하게 될까요?
환자분들은 주로 시린 증상, 지각 과민증을 호소하게 되는데요.
네.
어, 찬물이나 찬 음식을 먹었을 때 그 수초 동안 짧은 시간 동안에 찌릿하고 날카로운 통증을 호소하거나 시린 증상을 호소하게 됩니다.
네.
아니면 포도 같은 과일을 먹던가 초콜릿 같은 단 음식을 먹을 때 쑤시는 통증을 호소하기도 하고요.
음. 네.
그리고 음식물이 이제 파인 곳에 끼어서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음식물이 안 빠진다는 주소로 내원하는 환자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증상이 아예 없는 경우도 상당수 있기 때문에 환자 본인은 그 치경부 마모증에 이환됐다는 걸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이제 치과에 오셔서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아, 이 부분이 많이 패일수록 시린 증상이 조금 더 과하게 느껴지겠죠?
아무래도 많이 패였다는 건 치경부 마모증이 진행이 많이 되었다는 것이기 때문에 많이 패일수록 파인 면적도 넓어지고 치수, 어, 치아의 신경도 노출되기 때문에 어, 시린 증상뿐만 아니고 아프고 통증도 더 증가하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걸 치료를 받게 된다면 그 과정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치료의 목표는 보-, 어, 환자분이 가장 통증을 호소하는 시린 증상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고 그 치질의, 치질을 강화시켜 가지고, 어, 치아를 보호하는, 보호해서 마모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게 목표인데요. 어, 아무래도 눈에 이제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직 경미한 상태일 때는 시린 증상을 해소하기 위해서 불소를 도포한다던가 접착제 같은 이제 보호제를 발라주게 됩니다.
음.
그리고 일, 통상 약국, 약국이나, 어, 마켓에서 팔고 있는 시린이 방지 치약을 장기간 사용하도록 해서 시린 증상을 해소하기도 하는데요.
네.
이제 마모 정도가 커서 결손부가 큰 경우에는 레진 또는 이제 glass ionomer라는 수복 재료를 이용해서 수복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림에서 보면 저 녹색의 치경부 마모가 일어난데 녹색이 이제 레진이라는 재료로 법랑질 결손부를 채워 넣어가지고 상하세관을 밀폐시켜서 외부로부터 자극을 차단하게 해서 시린 증상을 없애고 그리고 치아가 부러지지 않도록 강화시켜주는 역할도 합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노출이 되지 않으면 시린 증상이 또 감소되니까 저렇게 해주시는 거군요.
그죠? 네, 맞습니다.
어, 그렇다면 혹시 치료 환자의 사례를 조금 저희가 직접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어, 첫 번째 사진은 딱 눈에 띄게 치료 전에 조금 파여 있는 부분을 레-, 어, glass ionomer로 치료한 증례인데요.
네. <gasps> 어이구, 네. 네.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하얗고 투박해서 이제 치아의 색깔과 확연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심미적으로 좀 불리하기 때문에 앞니에 저걸 했다고 생각하면은 좀 웃을 때 하얗게 이렇게 보일 수가 있겠죠.
오.
하지만 그 단점만 있는 게 아니고 그 glass ionomer라는 재료 자체가 불소를 방출하기 때문에 어, 치아 우식을 지연시키고 그리고 탈회된 경조직을 재광화를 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식 이환율이 높은 충치가 자주 생기는 환자분한테는 어, 레진보다 glass ionomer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거는 약간 치아 색이랑 좀 비슷하게 되는 거겠죠?
아, 아니요. 그 glass ionomer는 치아색이랑 다른데 이제 충치가 안 생, 어, 충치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 장점도 있다.
네. 아, 효과가. 어, 저렇게 그렇게 해도 레진 말고 치아 색과 비슷한 치료는 아직 없을까요?
네. 아, 그죠. 아, 레진이 바로 치아색과 비슷한 재료인데요.
어.
glass ionomer로 치료했던 거와 비교했을 때 치료 전에 보면은 잇몸 쪽에 이렇게 송곳니랑 그 작은 어금니 쪽에 파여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쪽을 이제 레진이란 재료로 이렇게 채워준 상태입니다.
네. 아, 그쵸, 그쵸.
어, 치료 직후에 찍은 사진이라서 약간 티, 이제 좀 눈에 좀 티, 티는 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잇몸도 잘 아물면서 더 이제 자연스럽게 치아와 그리고 조화롭게 색상을 이룰 것입니다.
오. 아.
그래서 예.
아, 그래도 앞쪽이면은 이렇게 레진으로 하는 게 확실히 좋긴 하겠네요.
그렇죠. 앞니는 확실히 특이, 특이한 상황, 상황이 없으면은 레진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예. 음. 어.
예.
선생님, 그렇다면 이렇게 파인 부분을 떼워도 떨어질 가능성이 좀 있을까요?
그죠. 아무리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치료를 하더라도 어, 간혹 가다가 이제 수복물이 탈락돼서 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음.
치경부, 잇몸의 목 쪽 부위가 씹을, 씹는 힘이 가해졌을 때 응력이 집중되기 때문에 그 집중되는, 응력이 집중되는 부위로부터 접착이 깨지고 그래서 수복물이 탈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치료할 때 그런 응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집중되는 부위를 제거를 하고 그리고 응력에 대응하기 위해서 좀 유연하고 어, 탈, 탄성계수가 작은 탄력적인 이제 재료를 잘 선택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다면 이렇게 마모되지 않게 어떻게 예방을 하는 게 참 좋을까요?
아무래도 예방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앞서 말했듯이 환자분들이 자각 증상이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모르, 모르고 계속 방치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어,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치과에 정기적으로 내원을 해서 치경부 마모증이 시작됐는지 경미한 상태인지 진행이 많이 됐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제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배우고 이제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치경부 마모증, 양치질의 문제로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잘못된 양치 습관에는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앞서 말했듯이 너무 세게 과도하게 센 힘으로 차임표식으로 이렇게 벅벅 닦는, 예, 그게 그런 경우에 어, 치, 특히 치약에 연마제가 있기 때문에 더욱 이제 마모가 되기 쉽습니다.
아, 예전에도. <laughs> 네. 네. 아, 그 분노의 양치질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 네, 그렇죠. 그리고 칫솔질 방향도 중요한데요.
네.
어, 우리나라는 그 회전법이라고 치, 치아를 이제 위아래로 닦는 거를 권장을 하는데 그것보다는 치주 질환자 환자에서 유리한 그 변형된 바스법이라는 방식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변형된 바스법이요?
네.
어떤 걸까요? 네.
음, 모형이랑 칫솔을 가져왔는데요.
네.
어, 바스법이라는 이제 칫솔질 방법을 변형시킨 건데요. 일반적으로 앞서 말했듯이 우리나라에서는 칫솔질을 이제 위아래로 이렇게 닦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변형된 바스법은 칫솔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각도로 잇몸 쪽으로 내려서 치아에 이렇게 밀접을 시킵니다.
네. 네.
그럼 수, 수평하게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그냥 치아에 닿지만 이렇게 대각선을 하면은 칫솔모가 치아 사이사이에 이렇게 틈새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앞서 말했듯이 이렇게 세게 닦는 것이 아니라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부드럽게 진동을 주는 겁니다.
아, 끼게 되죠. 네. 아, 이렇게 양옆으로 막 하는 게 아니고 살짝 진동을 주면서 닦는 거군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진동을 주면은 적은 힘으로 효과적으로 치아 틈새랑 잇몸과 치아 사이에 있는 음식물 찌꺼기를 잘 제거를 할 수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빗자루를 쓸듯이 이렇게 쓸어 올려주면은 예, 잘 빠지게 됩니다.
오.
씹는 이런 식으로 보통 치아의 머리, 치아의 머리 헤드에 있는 칫솔모 길이가 치아의 두 개에서 세 개 사이에 이렇게 덮어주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닦아서 쓸어주고, 이렇게 한 십 초 정도, 열 번 정도 이렇게 닦고 쓸어주고, 이렇게 밤, 꼼꼼하게 모든 치아가 한 번씩 쓸릴 수 있게 번갈아 가면서 위아래를 닦아준 다음에 윗면은 통상적인 방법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아, 선생님도 지금 혹시 이렇게 실천하고 계실까요?
예, 저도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들수록 잇몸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양치를 하다가 피가 나거나 이런 경우는 잇몸에 염증이 있다는 건데요.
<laughs> 아, 그렇죠. 네. 어.
그런 환자에서 지금 말씀드린 수정된 바스법을 사용한다면 스케일링을 안 하더라도 상당수 잇몸의 치은염, 치주염은 개선이 안 되더라도 치은염은 어느 정도 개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와, 또 양치질 할 때 혓바닥을 닦잖아요. 그 혀를 닦아야 하는 이유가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혀를 닦는 이유는 이 구강 내에 있는 세균수를 줄이는 것뿐만이 아니고 설태를 제거하기 위함인데요. 설태는 구취의 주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설태를 제거하면 구취도 줄일 수 있고 심지어 미각을 향상시켜서 맛을 잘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어?
네,
혀를 닦으면 미각이 늘어나나요?
네, 맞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혹시 혀를 안 닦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그거 구취도 심해지고 세균수도 많아져서 치주염에 이환될 수도 있고 어, 치주질환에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닦아줘야 되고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칫솔로 닦는 것보다는 혀 세척, 세정기를 이용해서 세척제, 예, 혀 클리너를 이용해서 닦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혀 클리너. 여러분, 지금까지 치경부 마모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주요 포인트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자, 선생님, 먼저 이 치경부 마모증이 생기는 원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잘못된 칫솔질 방법으로 너무 세게 닦는다던가, 어, 앞서, 음, 설명은 못 드렸지만 너무 세게 씹는 경우에 씹는 힘에 의해서도 치경부에 파절이 일어나서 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의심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게 있었을까요, 선생님?
아무래도 가장 큰 주요한 증상이 시린 증상입니다. 찬물이나 음식을 먹을 때 잇몸 쪽, 특히 잇몸 쪽 부분의 치아가 시린 경우에는, 어, 치경부 마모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치료 미루지 말고 하루라도 빨리 내원하는 게 정말 좋은 방법이겠죠?
맞습니다. 방치될수록 더 크고 깊게 파이기 때문에 어, 치수가 노출되면 이제 단순히 이제 때우는 수복 치료로는 어렵고 신경치료 후 크라운 같은 보철 치료를 해야 될 수도 있고 심지어 그것도 불가능해서 발치하고 이제 임플란트 같은 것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되, 어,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정기적으로 발견하는 게 중요합니다.
치경부 마모증의 치료 방법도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어, 치료 방법은 시린 증상을 해소하기 위해 시, 어, 시린이 방지 치약을 사용하거나 그 수복 결손부를 그 레진이나 glass ionomer로 수복하는 치료, 그리고 어, 딱 과도한, 과도하게 씹지 않도록 그 식습관을 개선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교훈이죠. 잘못된 습관이 치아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다. 여러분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티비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양치질은 어떻게 해야 좋은 걸까요?
너무 세게 닦지 마세요.
너무 세게 닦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도 양치 너무 세게 닦지 마세요. 하트.
감사합니다. <laughs>